아, 물의 정원의 이 자리가 참 기억에 남는 장소입니다. 한 이, 삼 년 전에 오늘도 제가 아침 일찍 여기에 왔는데 지금도 이 시간에 지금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어느 날 이, 삼 년 전에 이곳에 이곳을 딱 지나가는데 여성 한 분이 앉아서 이 앞에 이거를 하염없이 쳐다보고 있다가 내가 지나가니까 생판 알지도 못하는 나를 옆에다 앉혀놓고 자기 인생 스토리를 얘기했던 곳입니다. 남편은 공무원이고 자기는 미용 사업을 해왔는데 압구정동까지 하는 그 실력으로 했는데 정년이 되면 여기 와서 전원주택을 짓고 살려고 대지 오백 평도 사놨답니다. 어, 남편이 정년이 돼서 이곳에 왔는데 자기가 어느 날 미장원을 미장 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부터 몸이 굉장히 피곤해지고 하더랍니다. 암이었던 겁니다. 암이. 그러면서 그 암 진단을 받고 나서 여기 와서 하염없이 이 풍경을 보다가 나한테 자기 인생 스토리를 한 한 시간은 아마 얘기했던 것 같은데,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두 봄, 그 해가 지나고 봄날에 저쪽 꽃밭을 걷고 있는데 얼굴을 전체 동여 싸맨 분이 나를 알아보고 그분이 여기에서 앉아서 얘기했던 그 암 걸린 여성분이었는데 암 수술을 하고 걷다가 나를 만나 알아보고 그렇게 인사를 하더라고. 그 후에는 어찌 됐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런 풍경을 보면 별의별 사연이 다 여기 와서 느끼고 풀어놓고 갔겠죠. 물의 정원입니다.